저는 바닐라 라떼를 좀 되게 입맛에 까다롭게 먹는 편이라 어, 맛은 지금 일 번이 더 진합니다. 굳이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어, 이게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힘든데, 아니 지금 큰일인 게 <laughs> 둘 다 너무 맛있어서 어, 나 이 바닐라 라떼 땡긴다, 바닐라 라떼 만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맛있는 냄새가 너무 진동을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에이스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맛있는 바닐라 라떼 레시피를 들고 왔어요. 사실 제가 처음에 커피를 입문을 바닐라 라떼로 했거든요. 처음에 커피가 너무 쓴 거예요. 그래서 그 쓴 커피를 먹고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을 제 입엔 맛이 없어서 허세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게 왜 맛있어? 분명 속으로 쓰면서 아닌 척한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바닐라 라떼를 처음 먹고 커피에 눈을 뜬 거예요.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믹스커피 이런 거 막 좋아하고 이러다가 이제 바닐라 라떼를 먹고 나서 친구들한테 엄청 전파를 시켰죠. 그래서 친구들도 모두가 바닐라 라떼를 좋아하게 됐고 지금도 먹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저는 지금은 또 아메리카노를 즐겨 먹기도 하고 가끔씩 땡길 때는 바닐라 라떼를 먹는데, 그만큼 제가 여러 브랜드도 많이 먹어보고 사용된 재료들 여러 가지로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어 그냥 사용된 재료에 따라서 뭐 브랜드에 따라서 맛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바닐라 라떼는 또 꾸준히 인기가 있는 메뉴이기 때문에 어떤 레시피로 해야지 제일 맛있을까, 어떤 비율로 해야지 제일 맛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저도 살짝 고민되는 비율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그 비율을 제가 두 가지 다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어떤 맛인지 차이점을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파우더, 그리고 바닐라빈 소스, 그리고 바닐라 시럽 이렇게 다 쓸 건데 파우더도 바닐라빈 파우더를 사용할 겁니다. 그럼 요 세 가지를 적절한 비율로 섞어서 맛있는 바닐라 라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어떤 비율로 만들 거냐면, 제가 두 잔을 같은 조건에서 같은 크기의 컵에 같은 우유의 양에 이렇게 만들 거예요. 맛 비교를 위해서 처음에는 요 바닐라빈 소스를 이십 그램 넣어주고, 저는 저 소스통이 커서 펌프도 약간 펌프질이 저게 끝까지 나오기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소스통에 담아서 씁니다. 저렇게 큰 이런 초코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소스통은 이렇게 작은 거에다가 소분을 해서 씁니다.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닐라 시럽을 오 그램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바닐라 파우더를 넣어줄 텐데, 바닐라 파우더는 요렇게 바닐라 빈 파우더인데 바닐라 빈이 콕콕콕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파우더를 오 그램만 너무 조심하죠? 이게 파우더라 가루 형태이기 때문에 그람수에 비해서 양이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 오 그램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여기다 이거를 자체를 샷으로 녹여줄 거예요. 네, 파우더가 흘러서 털고 왔습니다. 네, 이거를 이제 자체를 여기다가 샷을 넣어서 녹여줄 거고, 이게 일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얼음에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동시에 만들어서 동시에 맛을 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똑같이 세 개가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바닐라 소스 오 그램만, 그리고 시럽 오 그램. 이게 제가 시럽이랑 파우더를 원래 항상 같이 썼었는데 그 이유가 시럽만 쓰면 약간 깊은 맛이 덜하고 파우더가 깊은 맛이 나는데 파우더만 사용하면 조금 텁텁해요. 그래서 저는 시럽과 파우더를 항상 비율을 해서 만들었었는데 보니까 소스가 또 맛이 깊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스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은 맛있는 바닐라 라떼 맛을 구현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를 넣어야 되는데 좀 모자라서 네, 통째로 <laughs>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이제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으로 해서 바로 샷으로 녹여줄게요. 에스프레소의 양도 같게 해서 일단 일 번 소스가 많이 들어간 일 번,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파우더가 많이 들어간 이 번입니다. 그다음에 각각 맛이 섞이지 않도록 각각 다른 도구로도 섞어줄게요. 파우더를 밑에 먼저 넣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 뜨거운 걸로 녹여줄 때 파우더를 먼저 밑에, 밑에 넣게 되면 밑에 붙어서 용기 밑에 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럽 종류를 먼저 넣어주시면 편하게 섞으실 수 있고, 색깔 차이가 약간 있어요, 지금. 또 맛있는. 음, 이 정도로 이렇게 부어주신 다음에 섞어주신 다음에 어, 일단 향을 맡으니까 <laughs> 빨리 먹고 싶어서 내 말이 잘못 나왔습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일단 이거 자체로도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컵에다가 우유와 얼음을 붓고 바로 만들어줄게요. 그러면 각각 얼음을 넣어주겠습니다.
음. 저 지금 속으로 아, 오늘은 얼음 안 흘렸나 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바로 떨어집니다, 얼음이. 역시 장담을 하면 안 돼요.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 이렇게 해서 얼음의 양까지 같게 해준 다음에 얼음은 <laughs> 버리고, 그다음에 이제 우유를 똑같이 넣어줄 거예요. 우유를 백육십 그램. 제가 쓰는 거는 지금 십사 온스 컵이고요. 네, 백육십 딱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어느 선인지 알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도 백육십. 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일 번, 이 번. 이 번은 파우더가 많이 들어갔던 거, 일 번은 소스가 제일 많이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먼저 부어줄게요. 그 다음 이 번, 향이 어, 너무 맛있게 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거는 소스가 많이 들어간 거, 이거는 파우더가 많이 들어간 거. 약간 색깔이나 묵직함은, 어, 비슷해 보여요. 근데 이때 맛이 어떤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맛을 보도록 할 텐데, 일 번을 먼저 먹어볼까요? 일 번을 먼저 잘 밑에 깔린 것까지 잘 저어주겠습니다. 이게 바닐라빈이다 보니까 바닐라빈의 그 검은 점들이 떠다니는 게 보이거든요. 그 밑에 이렇게 가라앉아 있을 수 있는 걸 잘 저어주고, 되게 깔끔하면서 바닐라 향이 깊고 먹을 때 그 바닐라의 향과 맛이 동시에 느껴지면서, 저 눈 커지는 거 보셨어요? 진짜 눈을 뜨게 하는 그런 맛이고요. 근데 이렇게 깔끔해요. 맛이 깔끔하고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가지고 당황해서 사레가 걸렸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오늘, 아, 이 친구들이 왜 이렇게 소리를 내는지. 네, 그리고 이제 맛이 깔끔하고 깔끔한데 깊고 상당히 지금 맛있는데 일단 일 번이 너무 강력해서 이 번이 어떨지 먹어볼게요. 이 번은 파우더를 많이 넣은 거. 근데 파우더 많이 넣은 거는 제가 항상 했던 비율과도 비슷하고, 근데 저는 소스는 사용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근데 색깔이 약간 얘가 더, 어, 얘가 더 노란빛, 얘가 더 갈색빛이 나긴 해요. 지금 이렇게 바닐라, 뭐야? 어, 소스가 많이 들어간 거는 지금 이렇게 노란빛이 많이 돌고, 이렇게 파우더가 많이 들어간 거는 갈색빛이 조금 돌아요. 미세하게 차이가 있어요. 파우더를 많이 넣는데도 이거 너무 깔끔한데요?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힘든데? 근데 잠시만요. 아니 지금 큰일인 게 <laughs> 둘 다 너무 맛있어서 제가 지금 잠시 제가 아까 전에 샷에 이 파우더와 이 베이스를 녹여줬을 때 샷으로 딱 커피숍에 들어갔을 때, 카페에 들어갔을 때, 아, 어, 나 이 바닐라 라떼 땡긴다, 바닐라 라떼 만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맛있는 냄새가 너무 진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 향이 아직도 나고 그 향 그대로 제가 먹었을 때 맛이 느껴져서 너무 맛있는 바닐라 라떼예요, 두 잔 다. 근데 제가 굳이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어, 이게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힘든데 물을 먹고 왔습니다. 다시 한번. 의외로 파우더가 냄새, 향으로는 되게 더 강력했거든요, 이 소스보다. 근데 제가 먹어본 결과 지금의 그 깊이나 이런 게 약간 더 소스가 더 깊고 묵직하고 약간 제가 파우더를 많이 넣은 이 번이 의외로 조금 가볍다고 해야 되나? 좀 가볍, 가벼워요, 맛이. 이게 훨씬 더 달달하고 이게 조금 덜 달아요. 덜 단 느낌이 제 되게 생각보다 의외인데 어, 이렇게 비교를 해서 먹으니까 딱 알겠는데, 왜냐면 이걸 먹고 이걸 먹었을 땐 싱거운 맛이 나고 이걸 먹고 이걸 먹었을 땐 달달한 맛이 납니다. 그것은 요 일 번이 더 달단 얘기죠. 소스를 많이 넣은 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같이 해보시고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 입맛에는 일단 그렇거든요. 그리고 제가 저는 항상 파우더를 썼었고, 저는 빅트레인의 그 바닐라빈 파우더를 썼어요. 근데 그거랑 또 여러 가지를 섞어서 파우더를 또 제조해서도 써봤는데 되게 가성비 좋은 바닐라 파우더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빅트레인 게 조금 가격이 나가다 보니까 저도 그렇게 여러 가지를 해서도 써봤는데 뭐 타코 여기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깊고 맛이 좋아서 이제 바닐라빈 파우더로 제가 사용을 하는데, 어, 이게 향이 일단은 파우더가 되게 강하고 이 바닐라빈 소스는 <laughs> 죄송해요. 너무 많이 먹었나? 예, 그 바닐라빈 소스는 향으로는 솔직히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샷을 부었을 때는 향이 얘가 더 진했던 것 같아요. 전 당연히 이게 맛이 진하겠거니 했는데 어, 맛은 지금 일 번이 더 진합니다. 음, 소스에서 향이 나는데 바닐라에서 그 확 풍기는 그런 향미는 안 나거든요. 이제 그래서 저는 일단 고르자면 일 번이에요. 왜냐면 깊은 맛도 나고 바닐라 라떼 먹는 거 달달하게 먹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달달하기도 하고 깔, 심지어 깔끔하기까지 해요. 막 묵직하게 입에 남거나 이런 것보다 되게 깔끔하면서 달달한 맛? 그리고 이제 파우더를 많이 넣은 거는 텁텁하진 않아요. 제가 소스랑 이런 걸 섞어줬기 때문에 오히려 텁텁한 맛은 없는데 얘랑 같이 먹으니까 조금 싱겁게 느껴지는 약간 뭔가 밍밍한 맛이 나는데, 근데 이것만 판매를 했을 때는 또 이렇게는 잘 모를 것 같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의 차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만들어 보시고 두 가지 다 맛은 있거든요. 맛은 좋아서 제가 이걸 비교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딱 가지고 왔고, 저도 미리 먹어보지 않았어요. 왜냐면 공정성을 위해서 제가 뭐 이렇게 미리 먹어보면 선입견을 갖고 자꾸 생각을 하게 될까봐 어, 따로따로 만들어 봤고 이렇게 동시에 먹어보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바닐라 라떼를 좀 되게 입맛에 까다롭게 먹는 편이라 너무 좋아하는 음료이기 때문에 많은 브랜드들을 먹어봤는데 어, 그런 걸 능가할 만큼 맛이 좋은 바닐라 라떼 레시피고요. 네, 셀프 칭찬. 네, 레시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 지금 만약에 사용하시는 레시피 있으시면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뭐 거기에서 이제 또 여기서 가감하시거나 약간 변형을 주셔서 입맛에 맞는 거 찾으셔도 좋고 그렇게 한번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바닐라 라떼 만들기 해봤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숨차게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 달려온 기분이라 네, 제 말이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